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삶의 전면에는 형상이 있고 삶의 후면에는 의식이 배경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 거짓자는 전면에 있는 것을 가지고 자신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타락한 후에 우리는 형상과 사건과 상황의 무의식 가운데 사로잡혀서 그 형상과 내용물을 초월한 그 대상과 사건의 근원이 되는 의식을 잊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시공간에 사로잡혀서 영원을 잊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의 혼이 그리스도의 영 안에 거할 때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관념과 형상의 정신세계가 아니라 형상이 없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의식으로 이 물리세계의 모든 관념과 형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 형상과 관념의 본질인 실제와 진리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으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대상의 표면, 껍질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의 본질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요, 모든 것이 나눌 수 없는 전체입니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창조되어진 것이죠. 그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각각 다른 표현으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의 모든 우리가 보는 형상들의 근원은 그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로부터 나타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심에 빛이 생긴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거짓자로 이 형상 세계만이 전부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눈에 보이는 이 물질 형상 세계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상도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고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거짓자로 보면 모든 것이 분리되어 있고 물질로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물질이나 대상을 좋은 것, 나쁜 것, 이것, 저것, 질서, 무질서 등으로 나눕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에 기초한 생각으로 모든 것에 꼬리표를 붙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자로 보는 이 형상 세계에서는 모든 사건들이 우연히 일어나고 독립적으로 일어나고 어떤 인과에 의해서 일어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타락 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지음받은 자로서 볼 때는, 즉 거듭난 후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의식으로 볼 때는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동일하게 볼 수 있는 거죠. 어떤 일도 우연히 일어날 수 없습니다. 전체가 분리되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사건이나 사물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에 따라서 생겨나고 관계하고 사라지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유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이 세상은 사실은 물체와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거시적으로 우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우주에 수많은 행성들이 있지만 무한한 허공 중에 공간 안에 그 행성들이 띄엄띄엄 있을 뿐입니다. 미시적으로 우리 몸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은 우리의 몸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이런 걸로 이루어져 있지만 분자로 이루어져 있고, 분자는 원자로 이루어져 있고, 원자는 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핵과 전자의 그 관계를 생각하면 허공밖에 없습니다. 허공밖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단단한 물체지만 우리가 보는 수준만 변화시키면 우리는 모든 게 공간 안에 있는 물체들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광활한 무한대의 공간 안에 지금 물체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는 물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물체가 어디서부터 나타난 것입니까? 무한한 공간으로부터 나타난 것입니다. 사실은 그 무한한 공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 공간을 보지 못하고 물체만을 보고 우리는 그 물체에다가 이름표를 달고 그 물체만으로 이루어진 세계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거짓 자아가 보는 세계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뭔가를 보면 이 공간은 아무것도 없고 그 물체만을 가지고 세상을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과의 관계를 보고 인과의 관계를 보고 그것으로 세상을 내 정신세계 안에서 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말과 언어로 어떤 물체나 대상의 꼬리표를 붙이기 전에 그 물체가 존재하는 무한한 공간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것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어떤 물체를 인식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물체가 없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물체를 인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체를 인식하는 것이 거짓 자아라면 물체의 근원이 되는 공간을 인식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혼, 하나님의 현존 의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렵죠? 그런데 하나만 아시면 됩니다. 이 무한한 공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 있다는 거. 아멘. 바이바이.